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오늘 시장 반도체 섹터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 반도체 섹터들이 이렇게 주도 시장을 만들기 전에 제가 앞전에 한 일주일 전부터 이미 이 반도체 후속주를 잡으면 된다, 차트만 조금 잘 체크하면은 충분히 손쉬운 시장인데 뭐 구경만 하실 거냐, 자, 이런 식으로 영상들을 지속적으로 업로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섹터 지금이라도 잡아 나가야 될지, 아니면은 조금 쉬었다가 다른 섹터 종목군들을 잡아 나가야 될지, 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오늘 결과적으로 결론적인 내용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 섹터들 후속주를 잡으셔도 괜찮은 타이밍이고, 그리고 실제로 수급이 조금 빠지는 타이밍이 나왔을 때, 자, 그때 파생될 수 있는 후보 섹터군들을 추려내는 그런 방법도 미리 알고 계셔야지만 지금같이 뭐 물반 고기반 시장에서 정말 손쉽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자, 이 부분을 제가 꼭 너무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 제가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바로 이 미래반도체라는 종목이고요. 이 미래반도체라는 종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자, 이 수급헌터에 대한 나름대로의 조금 신뢰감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테스트하기 위한 영상, 그리고 제가 앞전에 이 반도체 섹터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기 전부터 지속적으로 어필을 하고, 그리고 충분히 수익이 쉽게 날 수 있다는 거를 강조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자, 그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번 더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내용을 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상한가 여행 채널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자, 5일 전에 포스코엠텍을 말씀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5일 전에 자, 우량주의 수급 쏠림은 섹터 변곡의 신호탄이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MK전자 말씀드리면서 반도체 대장주를 놓쳤다면 후속주를 잡으면 됩니다. 또 SFA 반도체주 차트만 조금 잘 체크하면은 수익이 쉬운 시장 구경만 하실 건가요? 자, PNT 그리고 한미반도체 또 한 번 더 MK전자. 자, 이미 제가 일주일 전부터, 자, 일주일 전부터 계속해서 강조를 드린 포인트가 바로 반도체 섹터들로 수급이 지금 쏠렸고 섹터 변곡의 신호탄이다. 아직도 못 잡았냐? 후속주를 잡으면 된다. 자, 조금만 체크하면 쉽다. 자, 이거를 제가 왜 이렇게 강조를 드렸을까요? 예, 저는 이미 반도체 섹터의 변곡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판단을 했다는 거예요. 자, 반도체 섹터의 변곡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종목을 잡아 나가셔야 되는데, 하필 영상을 제가 이렇게 찍어서 올려드리면은 지금 현재 시간이 3월 30일 오후 12시입니다. 12시.
이 영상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셔야지 아무래도 효율적인 타점과 조금이라도 싸게 매수를 하실 수가 있는데, 영상을 편집하고 올리다 보면은 늦게 이 영상을 업로드가 하게 되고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알고리즘에 의해서 늦게 시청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알짜 정보들을 너무 늦게 받아보신다는 게 저 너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내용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시장의 수급 흐름과 이런 섹터의 순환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은, 자, 실시간으로 받아보셨을 경우에는 지금 반도체 섹터로만 해도 손쉽게 엄청나게 많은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기회가 많았다는 거예요. 자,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 자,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 뭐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접근하셔도 괜찮겠지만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바로 실시간으로 이 내용들을 받아보시는 거예요. 제가 실시간 소통방을 한 개 운영 중에 있는데 그 실시간 소통방에서 지금 영상에서 강조드린 내용들을 영상 촬영하기 전에 먼저 안내를 드리고 그 영상을 토대로 제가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 수급헌터가 이런 수급 흐름을 포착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다는 거를 계속 어필하고 강조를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그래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현재 반도체 섹터들을 조금 관심권에 두고 계신 분들, 자, 그리고 이 반도체의 열기가 식었을 때 어떤 섹터로 파생이 될지에 대한 그런 수급 흐름을 읽을 수 있는 그런 방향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 한번 믿어보시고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2번, 자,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들을 구독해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실시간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제가 알짜 정보만을 간략하게 요약해서 정리를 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꼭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자, 일단 제가 뭐 서론이 조금 길었는데 우선 이 미래 반도체에 대한 종목이 지금 현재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리고 어디에서 쉬어주는 자리가 나올지, 자, 그런 부분들을 우선 제가 뭐 간략하게나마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반도체 섹터들이 뭐 대표적인 종목들이 수급이 먼저 들어와주고 그 수급의 힘을 받아가지고 이제 조금 가벼운 종목들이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새로운 고가, 자, 신고가를 만든 종목 같은 경우는요, 위에 매물대가 없습니다. 자, 위에 매물이 없습니다. 위에 매물이 없다라는 말은 어디가 끝일지 몰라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매도세가 나와주고 그 매도세로 인해서 조금 시장의 심리가 불안정하게 흔들려지는 타이밍이 되었을 때 그때부터 추세가 한번 무너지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지금 이 미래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 영역이고 바로 직전 저항대가 전일 고가 27,900원입니다. 자, 이 27,900원이 이탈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다. 네, 상승 추세를 지켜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이어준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홀딩을 해도 되는 모습이고요. 신규로 진입하기에는 리스크 부담이 좀 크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을 하실 경우에는 제가 봤었을 때는 이평선, 자 20일 이평선이 조금 올라와 줘가지고 한 25,000원 구간대까지 맞물리는 시점에서 한번 신규 매수를 해보시는 게 오히려 조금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접근하실 수 있는 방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굳이 꼭 이렇게 미래 반도체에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미래 반도체를 보고 계신 분들, 그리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은 새롭게 후속적으로 파생될 수 있는 종목군들을 찾아보셔도 괜찮다는 거예요. 지금 미래 반도체가 아니라 오히려 뭐 MK전자라든지, 자 어보브 반도체, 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박스권 추세를 이제 막 돌파하는 자리예요. 자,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반도체 섹터가 수급이 들어왔었을 때에 대한 그 자리를 처음으로 이제 돌파해 주려고 하는 자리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후속주 역할을 할 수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후속주 역할 자리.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보든지 아니면 이 MK전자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부분의 반도체 종목들이 한번 변곡 시그널에 대한 차트를 만들고 여기서 급하게 더 올라간 차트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런 패턴이 나오지 않은 종목군들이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종목이 또 MK전자다. 자, 제가 MK전자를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렸었던 거예요. 이제 시작인 자리, 이제 돌파가 나올 자리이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후속주를 접근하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내가 꼭 죽어도 대장주를 접근을 해야겠다. 자, 그러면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대장주가 한번 쉬어주는 자리에서 뭐 대충 한 21선 부근 되는 자리, 네, 한 25,000원 밑에 이때 한번 접근을 해보는 것도 나름대로 나쁘지 않은 자리가 될 수 있다. 자, 반도체 섹터들을 접근하실 때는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패턴과 자리, 후속주 또는 1등지의 눌림을 접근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반도체 종목들에 대한 수급이 조금 꺾여가지고 한번 쉬어주는 흐름이 나온다. 자, 그때는 어떤 종목을 접근한다? 바로 4월 이벤트. 4월 이벤트 뭐가 있죠? 네, 아마케, 바이오 섹터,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스마트카, 미래차 섹터 중에서 유일하게 차트 만들고 수급 슈팅이 안 나온 섹터가 바로 스마트카입니다. 바로 이 자율주행 종목들. 자, 이 두 섹터를 중간중간에 포트에 편입을 하셔가지고, 자, 반도체가 한번 쉬어줄 때는 이쪽으로 수급이 몰릴 수 있다라는 거를 염두를 해둔 상태에서 준비를 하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리스크 관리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정확하게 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요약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점은 정말 물방고기반 시장이다. 자, 물방고기반 시장에서 지수가 올라갔었을 때 갈 수 있는 종목과 그리고 시장에서 한번 단기 조정이 나왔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한 포트를 골고루 분산을 해서 관리를 하다 보면은 쉽게 말하면은 바이오 섹터가 갈 때는 반도체가 죽을 거기 때문에 바이오 섹터를 팔고, 반도체가 떨어졌을 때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매집을 하고, 그리고 반도체가 튀어주면은 다시금 4월 이벤트가 있는 종목이라든지 자율주행 쪽으로 또 한번 매수의 기회가 온다. 그럼 이때 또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르락 내리락 파동을 다 먹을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자, 말은 정말 쉽죠? 네, 맞습니다. 이거 실천하기 어려워요. 혼자서 절대 못합니다. 시장 수급 흐름과 지금 현재 패턴들을 다 분석하고 이해하셔야지 가능한 부분인데 제가 그걸 이해하고 있으니까는 저한테 도움을 받으시면 돼요. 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2번 남기셔서 한번 제가 어떻게 종목들을 어필을 해드리고 어떻게 수익을 직결시켜 드리는지에 대한 부분들 자신 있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꼭 실시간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도움의 연장선에 대한 도움을 받아보셔서 꼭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또 4월 아마켓 일정에 대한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그 종목에 대한 정보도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숫자 2번입니다. 숫자 2번. 네, 아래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